사랑하는 맑은샘광천교회 성도 여러분, 날마다 주께로 3월 25일 목요일 큐티 가이드 영상을 통하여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에스겔서 37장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말씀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자인 에스겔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은 유다의 제사장이며 선지자로서 유다 왕국의 역사상 가장 비참한 시기인 유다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던 70년 동안 포로의 땅 바벨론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비탄에 빠져 있는 백성들을 향하여 사역했던 인물입니다. 에스겔은 예루살렘이 최후 공격을 받기 이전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으며 그는 예언, 비유, 상징, 표징 등을 사용하여 포로가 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려고 노력했던 인물입니다. 유다가 마른 뼈와 같이 되었으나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불러 모아 그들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다시 한 민족을 이루게 하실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현재 고통 뒤에는 미래의 영광이 따를 것인데 그것은 너희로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는 하나님의 숨겨진 계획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에스겔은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신다 혹은 하나님에 의하여 강대하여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이 예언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를 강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겔서 37장 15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화평의 언약 아래 하나 된 성도입니다. 내용 관찰로 들어가서 1번입니다. 에스겔에게 명하신 상징적 행동은 무엇입니까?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인자야, 너는 막대기 하나를 가져다가 그 위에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쓰고 또 다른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 그 위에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쓰고 그 막대기들을 서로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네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두 막대기가 하나 됨이라는 상징적 행위를 통해 새 이스라엘의 건설을 소망케 하십니다. 본래 이스라엘은 사울과 다윗, 솔로몬 때까지는 통일 왕국이었지만 이후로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의 남유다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다스리는 북이스라엘로 분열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막대기에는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쓰도록 하셨습니다. 이 막대기는 남유다 왕국을 상징합니다. 유다는 남유다의 대표 지파였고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은 남유다에 속해 있던 베냐민, 시므온, 레위 지파와 북이스라엘에서 망명한 에브라임, 므낫세, 아셀, 스불론 지파 등 소수의 신실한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다른 한 막대기에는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고 쓰게 하십니다. 에브라임은 요셉의 둘째 아들이지만 북이스라엘의 대표 지파가 되었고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은 남유다의 유다와 베냐민 지파를 제외한 10지파의 대다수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두 막대기들을 서로 합하여 한 막대기로 에스겔의 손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라고 하십니다. 2번입니다. 이스라엘에 주어진 회복의 예언은 무엇입니까? 22절 말씀입니다. 그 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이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뉘지 아니할지라. 이것은 BC 722년에 앗수르에서 멸망당했던 북이스라엘과 BC 586년에 바벨론에게 패망한 남유다를 회복시키시되 다윗 왕조의 남유다를 중심으로 북이스라엘을 결합시켜서 하나의 새 이스라엘 왕국을 만드시겠다는 놀라운 회복의 약속이었습니다. 이 새 이스라엘은 다시는 두 민족이나 두 나라로 분열되지 않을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자, 3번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정결케 하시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27절 말씀입니다. 내 처소가 그들 가운데에 있을 것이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새 이스라엘의 백성된 자들은 더 이상 우상과 가증한 물건과 모든 죄악으로 스스로를 더럽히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범죄한 모든 곳에서 구원하시고 정결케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은혜의 언약을 성취하셔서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4. 에스겔의 예언 내용을 충족시키는 왕은 누구를 가리키며 그 나라 백성이 하나님과 맺을 언약에 대해 묵상해 봅시다. 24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내 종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되리니 그들 모두에게 한 목자가 있을 것이라. 그들이 내 규례를 준수하고 내 율례를 지켜 행하며 내가 내 종 야곱에게 준 땅, 곧 그의 조상들이 거주하던 땅에 그들이 거주하되 그들과 그들의 자자 손손이 영원히 거기에 거주할 것이요 내 종 다윗이 영원히 그들의 왕이 되리라. 내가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세워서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하고 또 그들을 견고하고 번성하게 하며 내 성소를 그 가운데 세워서 영원히 이르게 하리니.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통해서 예표하셨던 바 하나님께서 세우신 영원한 만왕의 왕이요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이로써 다윗 언약의 궁극적인 성취를 소망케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규례를 준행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고 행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 성령을 그들 속에 두시어 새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하신 그들의 열조가 거하던 땅에서 그들과 자자손손이 영원히 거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 다윗이 영원히 그 왕이 되리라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약에서 시작하시고 신약 교회에서 완성하실 새로운 영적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되 그 나라가 영원하며 그 왕권이 무궁할 것입니다.
회복된 이스라엘과 화평 언약을 세우시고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내 종 다윗, 한 목자, 한 왕의 직후에 화평 언약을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포로된 땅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혔던 죄인들이지만 하나님은 장차 보내실 새 언약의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샬롬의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그들은 너무나 과분한 은혜를 아무 공로 없이 거저 받고 영원토록 풍성하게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참된 성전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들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만드시고 성도들 안에서 친히 영원토록 영원히 임재하시고 다스리시며 복을 베푸신다는 약속입니다. 이로 인하여 우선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는 은혜 언약의 복락을 누리게 하시고 더불어 열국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이스라엘을 거룩케 하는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삶의 적용입니다. 5번 개인적인 편견과 각자 세계관의 충돌로 공동체 안에서 하나를 이루지 못하는 부분은 없는지 생각해 봅시다. 에스겔서는 유다 왕국의 역사상 가장 비참했던 시기에 쓰여진 책입니다. 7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포로의 땅 바벨론에서 비탄에 빠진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고통 뒤에 오는 미래의 영광과 고통을 통하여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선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맑은샘광천교회 성도 여러분, 에스겔서가 쓰여졌던 시기나 지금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시기나 어려움과 고통과 시련이 동반되는 정도의 차이가 있기는 하겠지만 나그네 된 인생길이기 때문에 마찬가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나 에스겔서 예언의 말씀을 통하여 놀라운 계획과 화평의 언약을 통하여 이루어 가실 미래의 영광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그토록 간절한 바람대로 하나님을 알아가고 백성답게 오늘을 살아갈 수 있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에스겔서의 말씀을 통하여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들과 같이 거칠고 메마르고 갈급한 우리들의 영혼 위에 성령의 충만한 은혜의 단비를 가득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현실에만 너무 급급하지 말고 언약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